나라의 도장 국새. 현재 국새는 구십구 년 이월 일에 개정된 국새 규정에 따라 만들어졌다. 대통령령 제만 육천구십육 호 국새 규정 제사 조 일 항 국새 입면은 십 점 일 센티미터 정방형으로 한다.
저게 있었구나.
예.
국새의 크기는 가로 세로 십 점 일 센티미터인데 이는 한글을 창제한 세종대왕을 기리기 위해 만든 세종어보의 크기와 동일한 것이고,
세종어보를 찾아라. 제작팀은 먼저 국새와 크기가 같다는 세종어보를 만나기 위해 궁중 유물 전시관을 찾았다.
주술대 위에 올라선 그
어, 세종, 오.
그러니까 이것은 그 우리나라에서 일급 문화재지, 그지?
세종어를 보관.
응, 일급 문화재.
아.
과연 세종어보는 어떤 모습일까?
아, 이게 세종어보요?
네.
세종어보.
금거북이네요. 저게 도장입니다, 그러니까.
예로부터 장수의 상징인 거북 모양의 손잡이가 달린 세종어보. 그 바닥면의 크기는 십 점 일 센티미터의 정방형으로 현재의 국새와 같은 크기.
이야. 음.
불안하지요?
쟤 누굴까?
용의 아버님의 덕을 기리기 위해 도장을 만들어야 하는데.
전하, 정방향으로 민심이 풍요롭사옵니다.
정방?
삼천리 금수강산 민초의 바람이 이루어졌습니다.
삼천이라고?
전하, 들어가실 시간이 구 분이 지났습니다.
구 분?
아, 전하!
음.
오리가 날아갑니다.
오리? 그래, 정방 삼천의 구분 오리. 여봐라, 도장의 크기를 정방 삼천 구분 오리로 만들어라.
여바로 했는데 말이죠. 아무도 없습니다. 앞에. 앞에 아무도.
당시 삼천구 번 오리는 현재 십 점 일 센티미터에 해당된다. 그렇다면 왜 국새 크기를 세종어보의 크기와 같게 했을까?
대체로 국새 그때 그 어보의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전후예요. 그리고 십 점 일 센티미터가 제일 많어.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 제일 업적이 많고 존경받는 분이 세종대왕이죠. 또 그때 문화가 제일 높았고, 그래서 우리가 국새를 다시 시작하는 것은 이제 우리도 어떤 그 법식을 따져서 국가의 틀을 새로 하자.
그렇다. 국새 크기 십 점 일 센티미터는 나라의 정통성을 살려 세종어보의 기초에서 만들었다는 사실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다. 그러나 윤정수와 조향기에게 던져진 또 하나의 의문. 대통령령 제만 육천구십육 호 국새 규정 제사 조 이 항 재질은 국내에서 생산되는 금으로 한다.
그렇다면 과연 국내 금과 외국산 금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 제작팀은 금 전문가를 통해 알아보기로 했다.
또 아침부터 말이죠. 저희가 여러분들 입 또 눈 한번 떡 벌어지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자, 금을 공개합니다. 금! 우와.
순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금, 금괴 하나당 천만 원을 호가한다는데 과연 국내산 금과 수입금과의 차이는 무엇일까?
순금입니다.
이야, 대단한데 금 하나 들어보시죠.
와.
천
네.
무거워요.
그램 정도 됩니다.
천 그램이니까 하나에 일 킬로그램 정도.
아, 이거 진짜 그럼 순금?
그렇죠. 일 킬로그램이죠. 예, 순금입니다.
순금. 아, 순금은 씹으면요 자국이 나요.
네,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갖고 이빨에 좀 묻혀가려고 그러는 거지.
어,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수입금과 국내금의 차이는 얼마가 있는지 궁금해요. 저희는 뭐 알지도 못한 얘기인데 어떻습니까?
국내 금과 수입금의 차이는 거의 없습니다.
네. 아, 그래요.
그렇다면 왜 국내산 금만을 사용하도록 법은 정하고 있을까?
대한민국을 상징하기 위해서 순수 국내산 금으로 한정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다! 국새는 곧 나라의 얼굴로 국내산 금의 사용은 상징적인 의미지만 좀 더 명확한 국새의 권위와 전통성을 살리기 위해 국내산 금의 사용을 법으로 명시하고 있는 것이다. 드디어 방송사상 최초로 나라의 도장 국새 공개!
자, 그렇습니다. 몇 군데를 저희가 돌아다녔습니까?
네. 아, 힘들었어요.
결국 국새가 있는 곳은 정부 중앙청사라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네. 네. 네.
아, 정말. 자, 그렇다면은 진짜 만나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너무나 오랫동안 찾아 헤맸습니다.
네. 네.
갑시다.
들어가시죠.
아유, 반갑습니다.
예, 우리 저 조향기 씨.
예, 아, 예, 예. 많이 뵙습니다.
네.
예.
아이고, 우리 김서기관님.
아.
아이고, 예, 반갑습니다.
들어가는데 복잡합니까?
예, 이게 문을 갖다가 정문부터 따지면 여덟 개 문을 통과해야지만 국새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덟 개 문.
네, 어, 그렇더라고요.
여덟 개의 문을 통과해야만 국새를 만날 수 있다? 국새를 보기 위해 어렵게 찾아간 윤정수와 조현기. 드디어 정문을 포함한 문을 하나씩 통과해서 국새에 조금씩 다가가는데 과연 그들은 국새를 볼 수 있을 것인가?
자, 이제 본격적으로 네 번째 문을 들어갈 텐데 말이죠.
네.
어, 저희가 나름대로 올 때는 상당히 바쁜 곳이고 상당히 또 우리가 조심해야겠다, 실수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하면서 왔는데 말이죠.
네.
예.
업무에 열중하지 않고 저쪽에 저렇게 계시는 분들은 뭐 하시는 분들이세요?
두 분 얼굴 한번 뵙자고 오신 분들입니다.
아, 예, 그렇습니까? 예, 아유, 저 고생 많으십니다. 예. 아, 누가 총알을 저한테 쏴주신.
네.
<laughs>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어, 네 번째 문에 저희가 들어가도록
네 번째 문.
예, 이제 여기서부터는 저희가 이제 국새 담당자들
하겠습니다. 예.
근데 저 부분부터는 정말 긴장되더라고요.
외에는 출입이 좀 제한이 되는 그런 지역들입니다.
예.
통제구역이.
예, 이 담당자에 대한 다 이거 협조를 좀 구해야 되겠습니다.
출입이 제한된 구역이에요.
자, 자, 권호수 씨 쪽.
예, 우리 저, 아, 예, 어서 오십시오. 아, 예, 반갑습니다.
예.
아유,
예,
오, 또
고생 많으십니다.
우리 권호수 씨라고
예,
예.
같이 들어가실 분이 또 있구나.
그것만 관리하시는 분.
예.
대한민국에서 국새를 유일하게 만지실 수 있는 분입니다.
네.
이야.
국내 유일의 국새지기 권호수.
아, 저희가 경건한 마음을 갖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가시죠. 열어주십시오. 아, 여기서부터 잠겨있고.
야, 긴장된다.
네.
예.
네 번째 보관 질문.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예. 자, 시청자 여러분들이 보기 전에 저희가 먼저. 아, 어, 들어 들어. 야, 이거 마치 영화의 한 장면을 보는 것 같아요 지금. 뭐 저쪽에도
오.
저기는 또 장관님들 회의할 때
문이 있고 문이 있고
예.
저기서 기다리다가 전부 다 또 들어가셔서 회의도 하고 그런
이쪽에도 문이 있는데 이쪽입니까?
예.
곳입니다.
잠깐, 이거 그러면 이제 다섯 번째 문.
그렇습니다. 네.
다섯 번째.
어. 아니 잠깐만요.
과연 윤정수가 발견한 것은?
아니 국새를 보관하는 문을 아니 긴장을 하셔가지고 이만큼을 이거 니스치를 딱.
아, 문을 한꺼번에 열어서 말이죠. 문짝이 부서졌어요, 조금. 네.
이거 우리가 들어갈 수는 없고 이 안에 있는- 네.
꺼내겠죠, 뭐 아무래도. 아, 열자마자 이게 공공칠 영화도 아니고 말이죠.
또 하나의 문이 있네요.
자, 이거 우리 잘 잡아주십시오. 저희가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시청자분들이. 예.
자, 이제 일곱 번째 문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금고 같죠?
마지막 문인가요?
네.
쓸 일이 없으신가?
아, 예.
이렇게 꽁꽁 넣어놓으셔서. 오. 아, 직인까지.
그렇습니다.
근데 그게 국새고 그 밑에 있는 함에 있는 게 대통령 직인과 총리 직인이 여기 같이 있습니다.
예. 어, 나 지금 어우, 어, 나 떨려.
어, 어, 나 지금 이거 지금 내가 받치고 있어요.
어, 그건 별로 대단한 것 같지 않아.
국새를.
그 꺼내서 이렇게 잡는 게. 예, 예. 자, 자 이렇게 해서 아, 예, 그렇습니다.
마지막 문.
자, 처음에 이걸 받아보셨을 때가 언제세요?
작년에 제가 처음 국새를 처음 담당했습니다.
예.
그때부터 이제 처음 찍을 때는 엄청 떨렸고 사실 하나를 찍는다는 게 힘듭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여덟 번째 문을 공개하겠습니다.
야, 이건 진짜 구경하기 힘든 건데. 어.
깜짝이야.
안에 뭐 또 들어있나요?
아유, 얄미워.
보셨죠?
네. 자,
예, 살짝 봤어요.
네.
아니, 빨리 열어주세요. 왜 안 열어? 오.
아,
쌓였어, 쌓였어요.
또.
예.
대한민국 국새, 과연 그 모습은?
자, 여덟 번째 문을 열고 개봉되는 우리의 국새.
진품 명품 같다. 짠!
예.
짜잔! 우와.
대한민국 정부 수립 오십 주년 기념사업으로 제작된 대한민국 국새.
봉황.
봉황이 무궁화 꽃잎을 함께 물고 구만리 창공으로 융비하는 형태를 현대적 감각으로 제작. 또한 대한민국을 훈민정음체로 각인하여 우리 문화의 우수성을 세계에 알리고 민족의 자긍심을 고취시키는 데 의의를 두고 있다.
국새가 원한다면 난 그대의 인주가 되어주리라.
아멘.
아멘. 자, 좋습니다. 어, 이게 국새군요. 이거 일반 사람은 만지면 안 되죠. 그, 그 당연하겠지 뭐.
이제 뭐, 예, 예, 당연하게 좀 일반인들은 이걸 만져볼, 이렇게 가까이 올 수 있는 기회 자체가 있지가 않고요.
예. 그렇죠. 예. 저희가
이게 만지면 뭐 어디 이렇게 철창에 가거나 뭐 그러진 않죠.
이제 이 국새 자체가 이게 금으로 돼 있습니다. 이게 만지시면은
예.
음.
만져서 묻은 금가루는 나중에 저희한테 떨어놓고 가셔야죠.
아, 예.
<laughs>
아, 예.
예.
아.
자, 이 바닥 좀 보여주시겠어요?
밑바닥을 한번 네. 짠!
직접 들어서 보여주십시오. 아, 대한민국.
이야.
자, 지금 정말 어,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네.
예, 오늘 그 국새를 지금 진짜 찍으시는 장면을 저희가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예요? 인주!
예, 인주입니다.
와, 진짜 크네요.
무지하게 크네. 아니, 김밥 도시락.
이손 인주
어우, 인주도 커.
예. 이거 보세요. 아, 훈장증.
어. 아, 저렇게.
예.
정성을 다해서 정말.
작은 종이엔 찍지도 못하겠군요.
그러게요.
그렇습니다.
예. 아.
아, 떨린다.
저 뭐 표창장
예.
뭐 대통령 직인입니다.
그런 게 다 저걸로 찍는 거예요.
어.
저 지금 이 안으로 땀이 그냥 어마어마하게 흐르십니다. 그러니까 이게 한 번, 이게 늘 하는 거지만 늘 찍을 때마다 긴장되실 것 같아요.
아, 땀이 진짜.
예. 처음 찍었을 때는 어떠셨어요?
처음 찍었을 때는 무지 힘들었죠. 이게 무게가 있고 일단 누르고 정성껏 하나하나 정성껏 찍어줘야 되니까요.
어, 네. 그렇죠.
제 뭐 하루에 한 수백 장씩 찍지만은 받는 분들은 한 분이기 때문에 그분들은 이제 집안 대대로 가보를 물려주기 때문에 하나하나 최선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지금 그 말 잘하셨어요. 여기서 나가는 것이 집안 가보가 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요거는 뭐 따로 저희가 보너스로 보여드립니다만 어, 대통령님 그리고 총리의 직인 또 이렇게 생겼습니다.
직인하고 총리, 예, 직인.
한번 보십시오. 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어, 나 지금 순간적으로 화면이 이렇게 보이더라니까. 놀래라.
국새는 옛날 같으면은 이게 나라를 물려주는 그 전국의 표시 징표였습니다.
네.
오늘날에 뭐 그렇게까지 그 뭐 중대한 그런 의미를 갖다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은 이 나라의 역사를 갖다 만들어간다는 그러한 중대한 의미는 아직도 남아있다고 봐야 되겠죠.
네네. 그렇습니다. 국가의 모든 중요한 곳에는 국새가 들어간다.
국권의 상징인 국새. 정통성과 역사를 만들어가는 나라의 얼굴로 계속 빛을 발할 것이다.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마무리를 지어야 되는데 저는 부탁이 있습니다.
예.
어,
저는 훈장을 훈장을 받을 자신 없고 아, 나름대로 저도 집안의 가보로 에, 물릴 수 있도록.
아, 이거 언제 준비했어요?
옷에다가 그냥 뭐 여러 방도 말고 한 방만, 국새 한 방만 찍어주십시오. 진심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그 국새를 갖다가 거기다 찍으면은 어, 윤정수 씨를 갖다가 저희가 이게 정부기록보존소에 가서 보관을 시켜야 되는데요.
그렇죠. 아, 그냥 이제 이거 찍으면 오빠를 그대로.
그렇죠. 저희가 중요한 문서니까 정부기록보존소에서 가서.
그렇죠.
그 어디에 있는데요? 청와대 쪽에 있습니까?
아, 저희가 지금 저 부산에 있으니까 부산 지하.
시청자 여러분, 이건 저 에, 제가 장난치고 그런 게 아니라요. 기왕 온 김에 예, 기념 또 이것저 저희가 또 그 직접 또 스튜디오에서 저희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등에다 찍어본 적은 없는데요.
아, 예, 잘 찍어주시고. <laughs> 찍어본 적은 없.
앞에 앞에.
아, 이거 잠깐 왜 주사 맞는 그런 기분이야.
희한하게.
너무 세게 찍으시지 말고.
좀 무거울 텐데.
아, 왠지 이게 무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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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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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찍어야 되니까요.
나 등이 굽었거든 내가. 어.
좀 되게 휘긴 휘었네요.
자, 찍혔습니까? 어, 나 너무 떨려. 자, 아, 시청자 여러분, 아, 스튜디오에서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면 김세지.